더덕이 먹고 싶어서 또 산에 왔는데 더덕이 좀 있으려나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드디어 더덕시방을 만났습니다. 이게 더덕시방입니다. 줄기가 아주 얼기설기 아주 엉켜 있는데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땅이 얼어서 땅이 얼었습니다. 어우, 더덕이 큰데 이렇게 얼어서 안으로 내려가야지 안 되겠어요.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리를 옮겨 보겠습니다. 더덕 싹대가 제법 큽니다. 시방이 아주. 자, 한번 따라서 밑으로 내려와서 한번 채취를 해 보겠습니다. 오, 제법 커요. 큽니다. 이건 아주 대단하네요, 이건. 이야, 이건 아주 대물급이에요, 대물급. 대물급입니다. 대물급이, 대물입니다. 아, 대물입니다. 야, 진짜 더덕 대물이네요. 곡괭이 자루보다 더 커요.
대물더덕을 주셔서 진짜 고맙습니다. 여기 땅이 좀 안 얼어가지고. 아, 여기도 더덕 좋네요. 어허. 아, 약성 좋게 생겼습니다. 아, 너무 캐기가 안 좋아요. 야, 더덕이, 더덕 시방이 아주 대물 같습니다. 더덕 시방이 아주 대물인 것 같은 더덕 발견했습니다. 자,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야, 더덕 큽니다. 이 정도면 크죠, 뭐. 이런 거 한 두 개만 먹으면 올겨울 건강은 감사합니다. 자, 얘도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모습을 드러냅니다. 뭐 그렇게 큰 대물은 아니지만, 아, 이 정도만 하면 진짜 더덕 씨알 굵고 큰 거죠. 좋습니다. 더덕. 자연산 더덕, 산더덕. 더덕 향이 아주 그냥 상큼하니 코에 와 닿네요. 자, 또 이동하겠습니다. 얘는 어떤 모습인가? 오늘 더덕 원 없이 캐네요. 아유, 산더덕 오늘 원 없이 캐요.
이것도. 자, 이것도 한번 채취를 해봅니다. <clears throat> 손가락 굵기만 해가지고. 자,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캐봅니다. 좋아요, 이것도. 좋습니다. 형제더덕입니다. 형제더덕. 감사합니다. 야, 더덕 씨방이 장난이 아니네요, 이건. 야, 이것도 한번 채취를 해봅니다. 모습을 드러냅니다. 제법 큰데 손에 잡히는 감각이. 대물 같습니다. 이게 대물 아니고 뭡니까 이게? 자, 더덕도 먹을 만큼 캤는데 그만 하산할까 합니다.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무사히 산행을 마치겠습니다.